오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여성의 유출과 또 월경으로 인한 부정에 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기록되어 있는 것은 여성의 월경으로 인한 부정으로 월경하는 여인은 칠 일 동안 부정하며 여인이 접촉한 물건도 부정합니다. 그러므로 여인과 여인이 접촉한 물건과 접촉한 경우에도 부정해지게 되죠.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먼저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의해야 하는 것은 성경이 여성의 월경을 부정하다라고 한다고 해서 월경 그 자체를 비정상적으로 보거나 안 좋은 것으로 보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월경이 여인들을 칠 일 동안 부정하게 하기는 하지만 제물을 드려 속죄해야 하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남성이 설정한 경우와 마찬가지로 물로 몸을 씻고 옷을 빠는 것이 정결 예식의 전부였을 겁니다. 그리고 월경하는 여인이 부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월경 그 자체가 부정하거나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월경으로 인해서 유출되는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번 확인했던 것처럼 피는 생명을 의미하고 그래서 피의 유출은 곧 생명의 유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 없음의 상태로 가는 그런 길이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부정하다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성의 유출로 인한 부정의 경우에도 남성의 유출로 인한 부정의 경우처럼 월경 중인 여성과 접촉하거나 그가 누웠거나 앉았던 자리에 접촉한 사람도 부정해지므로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하며 저녁까지 부정하죠. 또한 월경 중인 여인과 성관계를 하면 칠 일 동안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여인이 월경 중인 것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관계를 한 경우에는 칠 일 동안 부정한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십팔 절을 보면 그런 경우에선, 그런 경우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진영 밖으로 쫓겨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인이 월경 중인 것을 모르고 부지 중에 성관계를 하는 일이 얼마나 가능할까요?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월경 중인 여성과 성관계를 하면 부정해진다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월경 중인 여인과는 절대로 관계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의미인 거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렇게 심각하게 다루시는 이유는 여성의 자궁이 하나님의 생명의 창조가 이루어지는 통로이자 생명이 잉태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성의 자궁은 하나님의 생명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역으로 간주되는 겁니다. 그래서 월경 중인 여인은 그런 영역, 생명의 영역이 열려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피가 흘러나오고 있으니까요. 만약 그런 상태의 여인과 성관계를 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영역을 드러내고 침범하며 파괴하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거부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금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조치에는 여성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도 담겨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고대 사회에서의 여성은 남편에게 종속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성은 월경 중이라고 해도 남편이 관계를 요구하면 거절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월경 중인 여인은 부정하다라고 하심으로써 그런 상황의 여인들을 보호하시는 것이기도 한 겁니다. 하지만 혹 부지 중에 남녀가 월경 중인 줄을 모르고 동침하였거나 동침 중에 월경이 시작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칠 일 동안 부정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만일 여인에게 월경으로 인한 유출이 아니라 유출병으로 인한 피해 유출이 있으면 유출하는 날 동안에는 계속 부정하며 여인이 접촉한 물건도 부정합니다. 또한 여인과 여인이 접촉한 물건과 접촉하면 부정해지므로 접촉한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하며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월경과 상관없이 피가 유출되는 증상을 하혈이라고 하는데 여성의 하혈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 일시적인 증상으로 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짧은 기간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이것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복음서에 나오는 열두 해 혈루병 앓린 앓은 여자, 여성이죠. 혈루병 같은 겁니다. 혈루병은 피의 응고인자가 부족해서 피가 멈추지 않는 병증입니다. 이런 경우에 피를 흘리는 모든 기간 동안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다 유출이 멈추게 되면 남성의 유출병과 마찬가지로 정결 예식을 드려야 합니다. 먼저 여인의 유출이 그치면 칠 일이 지나야 정결하게 되고 팔 일째에는 정결 예식을 위해 비둘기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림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속죄하게 됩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월경이 아닌 유출병의 경우에 이렇게 다루시는 속죄를 속죄받아야 하는 부정을 깨끗하게 해야 하는 것으로 다루시는 이유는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확인했던 것처럼 유출이 계속된다. 생명의 유출이 계속된다. 그것은 곧 하나님 없음의 상태, 죽음의 상태, 하나님의 없음의 상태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런 상태에 머물던 여인이 유출이 그치고 그 자리를 회복하는 과정을, 어, 과정을 거치, 거쳐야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까지 다룬 정결법에서 부정을 벗어나는 것을 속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부정의 원인이 주로 죄, 죽음과 관계가 있고 죽음은 곧 하나님의 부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음이 세상에 들어온 이유는 바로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정하에서 벗어나는 것은 곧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므로 속죄를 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남녀의 유출로 인한 부정과 부정에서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살펴보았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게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그런데 금방 읽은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레위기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 기록된 정결법을 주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정결법을 주시는 첫 번째 이유가 이스라엘 자손이 부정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정결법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정한 것은 생명과 부정한 것은 죽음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하나님의 부재와 연결된다고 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정, 곧 하나님 없음의 상태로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정결법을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경계하는 것이 정결법의 규례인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정결법을 주신 두 번째 이유는 그 부정이 하나님의 성막을 더럽히기 때문이랍니다. 부정이 하나님의 성막을 더럽히는 것은 성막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하게 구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부정, 죄와 함께 할 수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한 자가 성막을 들어가, 성막에 들어가 성막을 더럽히면 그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거죠. 죄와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정결법을 주시는 세 번째 이유로 연결됩니다. 바로 그렇게 부정한 상태에서 성막을 더럽힘으로써 죽임을 당한 자는 부정한 중에 죽음으로써 부정, 곧 하나님 없음의 상태를 해결할 기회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비극입니다. 하나님 없음을 해결하지 못하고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사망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정한 상태, 곧 하나님 없음의 상태로 죽음으로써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맞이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정결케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하여 하나님 안에서 참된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정결 예식을 통해 아무리 정결하게 되어도 사람은 언제나 쉽게 부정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병에 걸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벼운 접촉으로도 부정이 전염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정해졌다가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어떤 갈망, 어떤 소망을 갖게 되겠습니까? 바로 자연스럽게 영원하고 완전한 정결을 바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결법을 주신, 정결법의 규례를 주신 네 번째 이유입니다. 완전하고 영원한 정결함을 소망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완전하고 영원한 정결함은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 준비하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메시아죠. 메시아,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완전하고 영원한 정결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모든 부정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음식, 출산, 월경, 설정, 또 유출병 같은 것으로, 피부병 같은 것으로 부정해지지 않는 겁니다. 못을 씻, 몸을 씻고 옷을 빨고 정결 예식을 위해 어린 양이나 뭐 또 비둘기나 이런 걸 잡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부정을 해결하시고 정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완전하고 영원합니다. 그래서 또한 우리는 이제 언제든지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우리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예수님의 정결함이 우리의 정결함이 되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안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들은 정결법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부정과 속박에서 해방하시고 완전한 자유를 주셨으니까요. 다만 그 정결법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성경에 담겨 있는 것이고 또 그 말씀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는 하나님 밖으로 나가거나 부정해져서 하나님 없는 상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모든 시간, 모든 순간 하나님 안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